다 볼 수 있어요. 그게 어린이들이 되게 좋아해요.
이해하면 어른인 거지.
네.
이해하면 어른인 겁니다.
어, 자, 다음 검증 들어가죠.
네, 비틀즈 코드의 코너 속의 코너 월드 평행이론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활 역대 보컬분들이 나오신 관계로 부활의 월드 평행이론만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부활과 평행이론이 성립하는 월드스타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
부활은 본조비와 평행이론이다.
부활과 본조비.
아까 비웃으셨는데.
우리, 우리, 본조비?
뭐 본조비?
에라이, 씨, 막 이러고 막. 사실 본격 락커들은 본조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본조비 좋아하세요?
진짜 안 들었었어요.
좀 서정적인 느낌이라서.
저기 열일곱 살 때
네.
예.
본조비 거 합주하다가 형들한테 걸리면 빠따 맞았어. 진짜.
어, 본조비와 부활이.
본조비는 미국의 대표 록밴드로 사 인조이고 부활 역시 사 인조.
네. 오.
심지어 새롭게 뭉친 부활 보컬 멤버들 역시 사 인조고요.
그렇습니다.
본조비는 천구백팔십사 년 데뷔, 부활의 전신이 된 The End 역시 천구백팔십사 년에 시작되니 칠칠칠칠에 이은 사사사사!
네. 사사사사. 여자 옷 사이즈, 어떤 옷 사이즈?
선호하는 사이즈가?
오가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요?
옷 사이즈, 옷 사이즈. 자, 보세요. 얘는 잠깐만요. 자, 어떤 사이즈 제일 좋아하세요?
사사.
아!
얘는 하셔야 된다, 형님.
얘는 알아, 얘는 알아.
아, 형님. 아, 얘는 하셔야 된다, 형님.
어.
나 끌어줄게, 형님.
얘는 체질인데 뭐.
아, 얘는, 얘는 주셔야 형님.
어. 해운형 욕하지 마. 나 욕하지 말고. 알았어? 그걸 사사로 봤잖아.
아,
예.
본조비가 부활 보컬들의 노래를 부르면 과연 어떨지
자, 본조비가 부활의 노래를 부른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잘 부른다.
우와.
외국인 노래자랑 있겠다.
좀 나이 많이 들었다.
어, 많죠, 이제. 아, 잘생겼.
본조비 좀 땡기신 것 같은데요?
네.
오. 오.
오. 야, 본조비가 누구나 사랑을 한다를.
아,
그렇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평행이론의 증거 돼볼까요?
검증입니다.
잠시 후 대덕연구소에서 미처 발견하지 못한
소나기랑
제가 너무 좋아.
사연 깊은 부활의 용불용곡.
아, 저도 이거를 대덕에서 발견을 못하고. 어?
잠시 후 확인하세요.
박사 잘라.
부활의 역대 멤버 네 명은 모두 용불용곡을 가지고 있다. 자주 불려지는 곡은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곡은 퇴화하여 잊혀진다는 음악계의 슬픈 진화론 용불용곡. 이들 모두에게도 눈물 젖은 용불용곡이 있다는 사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네 분이 다 함께 얘기를 했던 용불용곡은 공통적으로 이 노래를 뽑았어요. 소나기란 곡을 뽑으셨네요.
예.
아, 소나기.
내 다, 그, 내 다 자기가 부른 음반에 소나기라는 곡이 있어요.
어. 다 공통으로 소나기를
어, 나도 있어.
아, 그,
불렀어요.
예, 앨범에 다.
진짜 그렇다.
아, 이거를 대덕에서 발견을 못하고.
아, 저도
뭐 하는 거야?
백칠 번 박사 잘러.
아, 대덕.
김태원 씨 의도인가요, 이것도?
태원 형이 뭐 밀어서 한 게 아니고 제, 저한테 골라오라고 해서 예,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이라서 골랐었던 거고요.
소나기 골랐고.
저는 첫 녹음곡이 소나기였어요.
아.
부활 들어왔어요.
근데 그 전에 누가, 소나기 누가 불렀던 곡이에요?
김재기 형.
김재기 씨가.
고 김재기
아, 원래.
사랑할수록의 김재기 씨가.
형이 부른 곡인데 태원이 형이 재기 형 얘기를 제일 많이 해줬어요.
음.
재기 형은 우리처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잖아요. 지나간 부활 이야기나 그리고 녹음하고 바로 돌아가는 길에 진짜 떠나줬으니까.
음. 음, 그렇죠.
음, 모든 지금 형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부활 역대 최고의 보컬은 김재기 선배님으로
예.
아, 그렇죠.
꼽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죠?
네.
네. 용불용곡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소나기. 네.
어느 단편 소설 속에 넌 떠오르지. 표정 없이 미소 짓던 모습들이 그것은 눈부신 색으로 쓰여지다 어느샌가 의심으로 스쳐 지났지. 한창 피어나던 장면에서 넌 떠나가려 하네. 벌써부터 정해져 있던 얘기인 듯 온통 푸른 빛으로 그려지다 그 배도 회색 빛으로 지워지었지. 어느새 너는 그렇게 멈추었나. 작은 시간에 세상을 많이도 적셨나. 시작하는 듯 끝이 나버린 소설 속에 너무도 많은 걸 적었네.
예! 오! 최고, 최고, 최고. 김태원 씨가 독사네요. 잘 뽑네요.
감동했습니다. 네.
아,
태원 형이 굉장히 절실할 때 썼던 곡이라서 그런지 어, 곡에 뭔가 이렇게 아려오는 느낌이 항상 있더라고요.
네.
이 곡을 접하면.
야, 그랬습니다. 아, 그래요. 부활 역대 멤버 네 명의, 역대 보컬 네 명의 평행이론의 결론이 지금 막 도착했다 그러죠? 볼까요, 결론?
두 사람의 운명이 같은 패턴으로 반복된다는 운명 규칙 평행이론. 박광현, 이성욱, 정단, 그리고 정동하. 부활 보컬 삼 인방 사이에 존재하는 평행이론의 결론은?
보컬이나 특히 이런 친구들은 잡을 수밖에 없죠.
얄짤없이 김태원에게 시달렸던 사인방. 이제는 벗어날 때도 되었다.
네.
그러니 보컬 사인방이 오디션 열풍에 맞춰 슈퍼 기타리스트 K의 심사위원이 되어 원하는 기타리스트를 뽑아라.
아. 제 점수는요? 오! 자, 이거 다 주결입니다. 기타리스트에게 선발이 되려고 그렇게 숨어두겼고 그랬는데 그 한을 기타리스트에게 풀어라.
좋은데요?
예. 아, 그리고 요번에 슈퍼스타 K의 밴드들이 있습니다. 예. 밴드 부문 하면 한번 심사위원 섭외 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밴드님 할 말 많을 것 같아.
그쪽에서 저를 안 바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예. 가요계 평행이론을 모두 파헤치는 그날까지 저희의 연구는 계속됩니다. 비틀즈 코드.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노래 좋았어, 노래 좋았어.